해광고 모의고사 삼월달 거 전체 다 들어가지는 않고 일곱 문제가 시험 범위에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십팔 번부터 해서 시험 범위 들어가는 문제, 자, 오늘 또 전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글의 목적으로 적절한 것은 일 번 보겠습니다. My name is Anthony Thompson. 내 이름은 앤소니 톰슨이다. I'm writing. 글을 쓰고 있습니다. On behalf of 뭐뭐를 대신하여. The Residents Association 하면은 주민 조합이죠. 주민 조합을 대신해서 대표로 글을 쓰고 있습니다. 앤소니 톰슨입니다. Our recycling program, 우리 재활용 프로그램, 재활용 쓰레기 버리는 프로그램이 has been working well, 제대로 작동해 오고 있습니다. Thanks to 뭐뭐 덕분에라는 거죠. 여러분의 참여 덕분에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However, 그러나 a problem has recently occurred. 하나의, <clears throat> 하나의 문제점이 최근에 발생했습니다. 자, 어떤 문제점 관계대명사 딱 꾸며주는 거죠. That needs your attention. 여러분의 관심을 필요로 하는 문제점이 발생했습니다. Because there is no given day for recycling. 자, 주어진, 정해진 요일, 재활용에 대한 정해진 요일이 없기 때문에 주민들은 putting their recycling out, put out. 그들의 재활용품을 내놓다라는 거, 내놓고 있습니다. 어떤 시간이든 언제든 내놓고 있습니다. 뭐 화요일은 플라스틱, 종이는 수요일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없어서 아무 때나 다 내놓고 있다. 이것이 그 재활용 지역을 엉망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것은 필요합니다. 추가적인 노동이 필요하고 비용이 필요합니다. 처리 비용이 들어가요. To deal with, 대처하기 위해서, 이 문제에 대처하기 위해서 이 주민 조합이 결정을 했습니다. 요일을, 재활용하는 요일을 결정했습니다. Would like to 원하다죠. 나는 원합니다. Let you know, 여러분한테 알려주기를 원합니다. You can put out, 여러분은 내놓을 수 있다. 여러분의 재활용 제품을 수요일 날, 오직 수요일만 배출할 수 있다는 걸 알려주고 싶습니다. I'm sure, 나는 확신합니다. It will make our apartment complex, 단지, 아파트 단지죠. 자, 복합 건물을 complex라 그래요. It will make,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 아파트 단지를, 자, make 사역동사 나왔습니다. 사역동사 다음에 목적어 나오죠. 그리고 동사 원형, to 들어가지 않았다라는 거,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
자, 기억하기 바랍니다. 뭐뭐 하게 하다. 우리 아파트 단지로 하여금 보이게끔 하다. 훨씬 더 즐거운, 쾌적하게 보이게, 보이게 할 거라고 확신합니다. Thank you in advance. In advance는 미리, 미리 감사드릴게요. 여러분의 협조에 대해서 미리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글을 쓴 목적은 오른쪽에 재활용품 배출 허용 요일을 알려주기 위한 거다. 매주 수요일 날 봐, 봐요 라는 글이죠. 십팔 번 난이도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게 이십사 번이 들어갑니다. 이십사 번. 다음 글의 제목으로 적절한 것은 Some beginning researchers mistakenly believe that a good hypothesis is one that is guaranteed to be right. 자, 일부 몇몇 처음 시작하는 연구자들이, 즉 초보 연구자들은 실수로 믿어버립니다. 훌륭한 어떤 가설, hypothesis 어려운 단어죠. 훌륭한 어떤 가설이 어떤 것이다. 어떤 것, that is guaranteed 보장되는 것이다. To be right, 올바를 것으로 보장되는 것이 훌륭한 가설이다라고 믿습니다. 예를 들어서 알코올이라는 것이 느리게 합니다. 반응을, 반응 시간을 느리게 한다. 자, 보통 이제 처음 시간에 연, 연구자들은 믿습니다. 뭐가 훌륭한 가설이라는 것은 올바른 것이, 올바르다라는 것이 보장이 되는 거. 자, 어, 뭐를 집어넣더라도, 어떤 문제를 집어넣더라도, 어, 이게 정확하게 이제 정답이 탁탁 나오는 거. 그게 훌륭한 가설이다. 이렇게 믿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우리가 이미 알고 있다면 여러분의 가설이 자, 진실이라는 것을, 진리라는 것을 미리 알고 있다면 뭐 하기 전에 검증하다, 테스트, 검증하기 전에 진실이라는 걸 미리 알고 있다면 검증하는 거, 여러분의 가설을 검증하는 것은 우리한테 말해주지 않습니다. 새로운 거를 말해주지 않습니다. 자, 검사 결과가 똑바로 나올 거라는 거 정확하게 알고 있을 때 뭐 검사를 하는 게 의미가 없어. 왜? 넣어봐야 다 똑바로 나오는 건데. 자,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들이 훌륭한 가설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명심하세요. 연구라는 것은 supposed to 뭐뭐 해야 한다라는 거, should의 의미로 보면 됩니다. 뭐뭐 해야 한다. 명심하세요. 연구라는 것은 만들어야 된다. 새로운 지식을 만들어야 된다. 그게 연구라는 사실을 명심하세요. To get new knowledge, 새로운 지식을 얻기 위해서 당신은 연구 탐험, 연구자이자 탐험가인 당신은 탐험가면서 당신은 필요합니다. Leave the safety, 떠날 필요가 있습니다. 안전함을. 어, 확실한 답이 나오는 거, 이런 거를 떠날 필요가 있습니다. 해변의 안전함, 얕은 바다죠. 즉 이미 정리되어진 팩트라는, 자, 이 답이 정해진 거. 자, 이런 거를 떠날 수 있는 어, 안전함을 떠날 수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험 venture, 모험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Uncharted water, uncharted 밑에 나오죠. 미개척 영역으로 모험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답이 정해지지 않은 거. 아인슈타인이 말한 것처럼 만약에 우리가 알고 있다면, 우리가 무엇을 하는지 알고 있다면 it would not be called, 그것은 연구라고 불리워지지 지지 않을 것이다. 그렇지 라고 말했습니다. 답을 알고 있는데 뭐하러 하느냐 이거지. 만약에 당신의 예측이라는 거, what will happen in this, 무슨 일이 일어날지에 관한 당신의 예측. 자, 뭐뭐 속에서, 이러한 미개척 영역 속에서 만약에 예측이 틀린다면 그건 괜찮은 일이다. 과학자들은 허락이 되어집니다. 이 과학자들에게는 실수를 하도록. As 베이츠란 사람이 말한 것처럼 연구라는 것은 과정이다. Going up alleys. 자, 통로를 올라가는 과정이다. 음, 골목길을 올라가는 과정이다. To see if 뭐인지 아닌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They are blind 하면은 막다른 길. 막다른 길인지 아닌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자, 골목길을 올라가는 과정이 바로 연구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미개척 분야, 답이 정해지지 않은 거. 자, 이런 부분을 어, 탐구를 하라라는 거죠. 정말로 정말로 과학자들은 종종 배웁니다. 더 많은 것을 예측으로부터 배웁니다. Do not turn out. 자, 뭔가 증명되지 않는 않는 그런 예측으로부터 더 많이 배웁니다. 뭐보다는 those that do. 이때 do 주의하세요. do라고 나와 있죠. 외우세요. 일반 동사 do입니다. 이거는 증명되다라는 turn out을 가리키는 거죠. turn out. 자, 그래서 이거는 앞에 나온 동사의 반복을 생략하기 위해서 do를 그냥 써놓은 겁니다. 여기서 증명이 되는 것보다는 증명이 되지 않는 예측으로부터 더 많은 것을 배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글의 제목은 뭐다? 자, 오른쪽에 보면은 researchers, 연구자들, don't be afraid to be wrong. 뭔가 틀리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마라라고 정리를 하는 글입니다. 이십사 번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팔 번 문제 또 들어가죠. 이십팔 번 보겠습니다.
잉그리드 저 버그만에 대한 다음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자, 영화배우, 유명한 영화배우죠. 잉그리드 버그만. 이 사람은 태어났습니다. 스톡홀름에서, 스웨덴의 스톡홀름에서 천구백십오 년 팔월 이십구 일 날 태어났습니다. Her mother was 자, German. 엄마 어머니는 독일 사람이었고 아버지가 스웨덴 사람이었습니다. 그녀의 어머님은 돌아가셨습니다. When she was three, 세 살 때, and her father passed away. 아버지는 또 이게 die하고 똑같은 거죠. 아버지 돌아가셨습니다. When she was twelve, 그녀가 열두 살 때. 결국에는 she was brought up. 양육하다의 be동사 피피 수동태입니다. 그래서 양육되었다. By her uncle Otto, 오토 삼촌하고 자, 후, 후다, 후다, 자, 숙모한테서 태어, 양육이 되었습니다. 이, 아, 이 숙모는요, 관심이 있었습니다. Acting from an early age. She was interested. 이게, 자, 이거 후다 숙모가 아니라 잉그리드 버그만입니다. 이 아이는. 이 잉그리드 버그만은 관심이 있었습니다. 연기라는 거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From early age, 아주 이른 나이부터. When she was seventeen, 열일곱 살이 되었을 때 she attended Royal Dramatic Theatre School in Stockholm. 스톡홀름에 있는 왕립 자, 왕립 드라마 극장 학교에 다녔습니다. 자, 이 다니다라는 거죠. 열일곱 살 때 뭐, 뭐 드라마 학교, 연극 학교를 다닌 거야. She made her debut, 데뷔를 했습니다. On the stage, 무대 데뷔를 했습니다. 하지만 자, 우리 데뷔하다 made, made debut 이렇게 되죠. 데뷔를 하다라고 이야기할 때 make 동사 씁니다. 무대 데뷔를 했습니다. 하지만 was more interested in working in film. 영화죠. 영화에서 자꾸 자, 자, 일을 하는데 관심을 더 가졌습니다. 천구백사십 년대 초반에 자, 그냥 연도죠. 자, 연도 앞에 뒤에다가 S 붙이면 연대입니다. 천구백사십 년대 초반에 she gained star status in Hollywood. 할리우드에서 스타 지위를, 미국으로 건너갔나봐. 스타 지위를 사십 년대에 얻게 되었습니다. Playing more roles. 역할을 했다라는 거죠. 자, 역할을 하다 할 때 play 동사 씁니다. Play role. 많은 역할을 했습니다. As a heroine of the film. 여주인공. 그 영화의 여주인공으로서 많은 역할을 했습니다. 버그만은요, was considered, 생각되어졌습니다. 수동태죠. To have tremendous, tremendous 하면 엄청난 연기적 재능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되어졌습니다. 저는 angelic natural beauty. 음.
자, 그다음에 천사 같은 자연스러운 미를 갖고 있었고 의지를 갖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Willingness to work hard. 열심히 일하려는 의지가 있었습니다. To get the best out of film. 영화로부터 자, 최상의 것을 얻다라는 거죠. get이 얻기 위해서 열심히 일한 것으로, 일할 만한 의지를 가졌던 것으로 생각되어졌습니다. She was fluent 하면은 유창한, 잉그리드 버그만은 유창했습니다. 다섯 개 언어가 유창했고, 그리고 appeared in range of films 등장하다죠. A range of 하면은 자, 다양한 영화에 또 필름, 영화에 등장했습니다. Plays 그리고 연극에 또 영화와 play 연극, 그리고 티비 production 하면은 티비 작품에 들에 참여를 했습니다. 라는 거 이십팔 번 지문이었습니다. 일치하지 않는 것은 답은 이게 모의고사의 삼 번 영화를 통해 데뷔했으나 연극에 더 관심이 있었다. 삼 번이 처음에 연극으로 데뷔를 했죠. She made her debut 이 부분. 그녀는 데뷔를 했는데 무대에서, 즉 연극 데뷔로, 데뷔를 했습니다. 하지만 좀 더 <clears throat> 영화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라는 게 나오죠. 그래서 틀린 겁니다. 이십팔 번이었습니다. 이십구 번 문제 바로 밑에 있네. 이십구 번 보겠습니다. 자, 어법 문제인데 이거 자, 내용으로 또 변형해서 나오기 때문에 내용 자체를 또 숙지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법상 틀린 것은 while 뭐뭐인 반면에 reflecting on 하면은 자, 좀 깊이 생각하다죠. 뭐뭐인 반면에라는 뜻도 있지만 뭐뭐 동안에라는 뜻도 있습니다. 뭐뭐 동안에라고 봅시다. 깊이 생각하는 동안에 어떤 요구사항을, 필요성을 organization 조직의 요구사항, 조직이 유지, 유지되려면은 뭐가 필요하느냐, 조직의 요구사항, 그리고 리더들의 요구사항, 가족의 요구사항, 오늘날의 조직과 리더와 가족의 요구사항을 깊이 생각해보는 동안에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One of 뭐뭐들 중에 하나, 독특한 특징들 중에 하나가 가족이나 리더나 조직의 독특한 특징 중에 하나가 inclusivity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Inclusivity 하면은 포용성인데 뭔가를 누군가를 배척하지 않고 안으로 끌어안는 그런 어떤 특징이다라는 겁니다. 조직과 리더와 가족의 특징은 포용성이다. 왜 그럴까요? Because 왜냐하면 포용성이라는 것은 후원하다, 편을 들다.
후원을 하기 때문에 what everyone ultimately wants, 모든 사람들이 결국에 원하는 것을 후원하기 때문에 from their relationship, 그들의 관계로부터. 자, 모든 사람들이 결국에 원하는 것을 원하는 것을 이게 뭐뭐 하는 것입니다. 관계사, 선행사가 없을 때 쓰는 관계대명사 이번에 이상이 없어요, 지금. 자, 그들의 관계로부터 모든 사람들이 결국에는 원하는 것을 후원해 주기 때문에 콜라보레이션, 협력이라는 겁니다. Yet, 문장이 앞에 나오는 yet은 그러나죠. 그러나 대다수의 리더들과 조직들과 가족들은요, 여전히 그 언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래된 패러디엄 하면은 개념에 대한 언어를 아직도 쓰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한 사람만이 옛날식 자 어떤 개념을 개념 언어를 쓰고 있는데 아직도 한 그 저기서는 이제 한 사람만이 전형적으로 가장 나이 많은 사람, 가장 교육을 많이 받은 사람, 또는 가장 돈이 많은 사람, 이런 사람들이 makes all the decision, 모든 결정을 다 내리 내려버린다는 아주 오래된 자, 그런 어, 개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그리고 그들의 결정의 규칙, 결정들의 규칙인데 with little discussion, 음, 그들의 결정, 즉 소수의 결정이 지배한다라는 겁니다. 오래 가지고 little은 no의 의미니까 discussion은 토론이나 자, inclusion 포함 없이 다른 사람을 포함시키지 않고 자, 옛날식 사고방식을 아직도 집착한다. 결과를 초래하는데 자, 배타성이죠. 타인을 밀어버리는 거 밖으로. Inclusivity 포용성의 반대말입니다. 자, 옛날식 사고방식을 아직도 사용하고 있다라고 그렇습니다. Today, 오늘날 이 사람은요, could be director, 이 사람이 관리자일 수도 있고 최고 경영자일 수도 있습니다. CEO. 이 리더라는 사람이 또는 다른 자, 나이가 많은 리더일 수도 있습니다. 자, 어떤 조직에 있어 가지고 There is no need, 필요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이 그들의 아이디어를 나타낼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they are considered, 그들의 아이디어는 그들의 아이디어는 생각되어지기 때문에 inadequate 하면은 부적절한 것으로 생각되어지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그들의 아이디어를 나타내다, 제시하다.
이런 옛날식 사고방식에서는 다른 사람들이 그들의 아이디어를 제시할 필요조차 없습니다. Yet, 그러나 연구 자료는 보여주기를 이 배타성이라는 것은 안 좋은 개념이죠. 타인을 밀어버리는 거, 제외시키는 거. 자, 문제 해결에 있어가지고 배타성이라는 것은 심지어 자, 한 명의 천재가 있더라도 배타성이라는 것은 it's not as effective as 뭐, 자, 뭐뭐만큼 뭐뭐한이죠. 그건 효과적이지 않다. 자, 이거 포용성, 뭔가 안으로 껴안아주는 이 포용성만큼 효과적이진 않습니다. 천재가 나선다 할지라도 배타성에서만큼은 포용성을 못 따라간다. 그것을 모든 사람들의 아이디어가 자, 들려집니다. 이게 뒤에 관계대명사 다음에는 불완전 문장 나와야 되는데 주어가 있고 수동태로 들어갔어. be pp 다음에는 목적어 없어도 되니까 이 자체가 완전한 문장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관계 부사인 where가 들어가는 겁니다. 어쨌든 수용성만큼 포용성만큼 효과적이지 않습니다. 그곳에서 포용성이라는 선행사죠. 모든 사람의 아이디어가 들려집니다. 그리고 해결책이 만들어집니다. 콜라보레이션, 협력이라는 걸 통해 가지고 해결책이 만들어지는 것이다. 자, 일곱 문제 중에서 네 문제 끝냈습니다. 그리고 어, 뒤에는 또 더 어려운 거니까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하겠습니다. 오늘 했던 십팔 번, 이십사 번, 이십팔 번, 이십구 번 문제에 대해서 또 관련 단어 먼저 체크 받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